여러분, 인생은 늘 시험의 연속입니다. 아, 여러분 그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시험은 끝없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은 누구나 다 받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 시험 받으시잖아요. 아니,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도 시험 받으시는데 그를 따라가는 우리가 시험을 받지 않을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시험에는 좋은 시험이 있고 나쁜 시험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 테스트는 좋은 시험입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마귀가 하는 유혹, temptation은 어, 나쁜 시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과 자세와 태도에 따라서 이 시험을 좋은 시험으로 만들 수 있고 이 시험을 나쁜 시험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좋은 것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자꾸 직장 안에서 나를 거칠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시험 받았습니다. 여러분, 시험 받았을 때 이것을 좋은 시험으로 만드는 분은 어떤 분들이에요? 더 철저하게, 더 열심히, 성실하게 잘 준비하는 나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쁜 시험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그 사람을 원망하고 그 사람을 비난만 하다가 자기나 잘하지 라고 판단하다가 무너지고 마는 건 나쁜 시험인 거예요. 목회를 하다가도 느낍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가끔 하다가, 아, 목사님 그런데요. 목사님 이거 뭐예요? 아, 목사님 이거는요. 목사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런 가끔 가다가 제 권위, 권위를 도전, 권위에 도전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살짝 어려워질 때도 좀 있습니다. 근데 그때요, 그분들의 마음을 좀 헤아리면서 먼저 준비하면 오히려 제가 성장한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굉장히 그 성격이 급해요. 뭐 말하는 것도 여러분이 제 설교를 한 영 점 칠 배속으로 들으면 굉장히 편안하게 들립니다. 그 정도로 말도 좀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도 많고 오타도 많고 때로는 어, 즉흥적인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었어요. 왜냐하면 성도님들은 바쁘고 힘들고 이미 스케줄이 정해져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미리 얘기해 주세요. 그 얘기를 처음에, 처음에는 어, 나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마음이신가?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그래, 미리 하면 되지. 그래서 목회 스케줄을 항상 일 년, 육 개월, 최소 이 개월 앞으로 먼저 말씀드리고 가다 보니까 그다음부터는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제 성격이 이제 계획적으로 바뀌게 되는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세요. 일 절에 보면 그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냥 틀어주세요. 제가 말씀드릴 때 그냥 저, 저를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에, 그때가 언제냐면 성령이 바람같이 임하고 비둘기처럼 임하여 성령 충만할 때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할 때가 시험 받기 가장 좋을 때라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은혜가 많이 넘쳐날 때 여러분, 그때가 시험 받기 가장 좋을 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시험의 주체가 누구냐를 놓치지 마셔야 돼요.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으셨다.
마귀에게 시험 받았다가 주어가 아니라 성령이 이끄셨다가 더 앞에 있다는 걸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자리를 다 은혜와 믿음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이거 이게 해석이 안 되면 여러분들 마귀에게 시험 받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내 남편이 마귀 같고, 내 아내가 마귀 같고, 직장의 상사가 다 마귀 같고, 직장의 부하들이 다 마귀 같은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시험 받는 주체를 놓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모든 시험의 자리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험은 있고 또 있고 계속 있을 거예요. 하나 넘어가면 더 큰 게 옵니다. 여러분, 이전의 시험들은요, 우리가 적응을 해요. 예전에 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이 믿음을 이겨내잖아요. 그 다음에 사람으로 상처 안 받아요. 왜냐면 예전에 이겨냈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놀라운 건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게 하지 않으세요. 더 센 걸로 오세요. <laughs> 자식으로 오던, 믿었던 사람으로 오던 더 센 걸로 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제발 세상을 보지 말고, 제발 네 생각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더욱더 그 시험의 자리로 몰아가신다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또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여러분의 자리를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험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첫 번째는요, 우선순위를 놓치지 말라는 우선순위. 삼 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이 사십 일을 금식하셨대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니까 사십 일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시겠지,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예수님의 이 인간으로서 예수님을 우리가 어, 무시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요, 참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죄가 도말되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의 죄, 죽어야 될 그 죄를 그 육신에 담아내야 돼요. 그래서 그 고통이 있어야지만 여러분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는 거거든요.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은 금식하셨어요. 사십 일을. 그러니 배가 고프셨겠죠. 당연히 배가 고픕니다. 그러니까 사단은요, 시험의 자리는요, 여러분의 연약한 자리를 가장 먼저 치고 들어옵니다. 뭐예요? 이 돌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이걸 떡으로 먹으라는 거예요. 뭐예요? 연약한 부분을 먼저 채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들어 여러분의 가장 연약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사람의 관계에서요? 또는 경제적인 부분에서요? 여러분 건강의 부분에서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은요, 야, 너 네 거 먼저 채워. 아, 무슨 봉사야. 아, 무슨 교회야. 아, 무슨 기도야. 지금 있잖아, 네 거 먼저 채우고 가야 돼. 이게 뭐예요? 당장 급한 거 먼저 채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러다가 우리가 망가진 거예요.
우리는요, 늘 중요한 우선순위를 놓고 살아가지 않고 늘 급한 것을 처리하다가 모든 인생이 다 어려워지고 힘들어진다는 거 아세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건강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급한 거 일하다 보면 건강 못 챙기죠. 그러다가 나중에 어느 날 건강의 문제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너무나 많죠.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놓치지 말아야 될 건 바로 우선순위라는 겁니다. 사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떡으로만이에요. 죄송합니다. 떡으로만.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는 얘기는 떡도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떡도 필요한데 먹을 게 필요하지. 여러분 뭐 믿음이 좋다고 굶으면 배가 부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배고프면 다 배가 고픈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떡은 필요합니다. 살아가면서 물질이 필요해요. 살아가면서 건강도 필요해요. 살아가면서 관계의 자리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떡으로만이라는 얘기는 떡이 우선이 아니라 뭐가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이 우선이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말씀이 뭐냐? 원래 신명기 팔 장의 말씀입니다. 비슷한 시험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첫 실패가 무엇입니까? 어떤 시험에 무너져요? 선악과. 먹음직하고 보암직하죠. 뭘 놓쳤습니까? 말씀을 놓쳐요. 당장 눈앞에 아름답고 먹고 싶고 야 이거 보암직하니까 하나님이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했던 그 말씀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먹어도 되겠죠. 근데 어떻게 해요? 말씀이 먼저면, 말씀대로면 하나님인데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먹지 말아야 될 그 말씀을 놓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시험 당했을 때 시험 당하면 사람들이 막 무너집니다. 그죠? 여러분 막 집에 막 지금 막 큰 일을 해야 되는데 통장에 돈이 없잖아요. 막 눈이 막 정신 없어요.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막 무너지잖아요. 직장에서 내가 계획한 프로젝트가 막 망가져 버리잖아요. 여러분 그 막 마음이 막 상해서요. 여러분 집안에 누가 아프잖아요. 아이가 아프거나 아내가 아프고 남편이 아프잖아요. 여러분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그때는요 막 칼 같아져요. 누가 막 건드리면 다 죽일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중요한 건 그때 뭘 놓쳤기 때문입니까? 말씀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럴수록 더 긴장하셔야 돼요. 내 삶의 자리가 더 어려워지는 으로 갈 때 그때 더 말씀의 자리를 세우지 않으면 여러분 우선순위를 놓치면 여러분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자리에 자꾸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자꾸 검증하려고 해요. 하나님을 시험해요. 오 절 말씀 보세요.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뭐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 그러면 사자들이 너의 발을 붙들어서 너는 다치지 않을 거야. 여러분 이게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이 마귀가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말씀을 놓쳐버리잖아요. 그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마귀와 세상은요, 오히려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을 흔들어 버려요. 말씀이 내가 알고 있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으로 뭐라는 거예요? 시험해봐. 야, 하나님이 줄걸? 한번 해봐. 여러분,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말씀까지 인용해서 마귀는 지금 계속해서 야, 네가 중요해. 네가 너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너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막 그냥 가. 여러분, 누가 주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주체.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마귀의 세상의 이야기를 듣고 내가 그냥 내 생각으로 나아가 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뛰래요. <laughs> 초라한 메시아로 그러지 말고 힘으로 뒤집어 엎어라. 기적을 보이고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면서 그들의 자랑이 되고 그들에게 보여주고 높은 자리까지 가라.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검증해. 하나님을 시험해봐. 여러분, 시험해봐라는 말이 되게 좋은 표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되게 안 좋은 표현들도 있죠. 오늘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세요? 칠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시험하지 말라, 이 페이라조라는 단어는 검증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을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단어는 구약의 어떤 단어와 같냐면 마사라는 단어와 비슷합니다. 이 마사가 뭐냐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모세를 따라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막 물이 없어. 물이 없으니까 그들이 막 모세에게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물을 탁 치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오죠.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야, 므리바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사는 시험이란 뜻이고요, 므리바는 다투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뭐냐면 자꾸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을 가지고 자꾸 하나님을 시험해 보려고 해. 정말 하나님을 확신해서 말씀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렇게 하면 주실 거예요, 안 주실 거예요? 또는 이렇게 하면 줄래나? 여러분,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뭐가 있습니까 여기? 우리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자리, 그게 바로 하나님과 다투는 자리예요. 여러분, 화가 나면요 하나님이 없어요. 그죠 여러분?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목사님들 축구하잖아요. 목사님들도 축구하잖아요. 막 축구하다가 태클하거든요. 다치잖아요. 막, 막 뭐라고 싸워요. 싸우다가 막 중재하는 분이 어떤 분이, 아유, 우리 하나님 보신데 이러지 말자 그러잖아요. 뭐, 하나님이 봐 어쩌라고 막. 여러분, 목사님들도 똑같아요. 내 분노 앞에서 내가 화가 나니까 뭐예요? 하나님 어쩌라고. 하나님은 뭐. 여러분도 그러시잖아요. 여러분도 막 기도 되게 열심히 하시다가 뭐 특별 새벽 기도하고 오시다가 와서 막 집에 왔는데 누가 막, 야, 너 집사가 돼서 그렇게 하면 되냐? 집사가 뭐 어때서? <laughs> 집사는 섬기라고 주신, 주신 자리고 예배하라고 주신 자리인데, 아, 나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과 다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뛰어내려봐. 안 다치게 해주실 거야. 마치 말씀을 자기가 하나님을 검증하듯이 하나님과 다투듯이 살아가는 게 바로 우리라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시험의 자리에서 다투지 말자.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만, 세 번째죠. 하나님만 예배해야 됩니다. 팔 절에서 구 절 보면 이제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곳에 데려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고, 야, 나한테 절하면 다 줄게. 근데 뭐가 있냐면 구 절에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이라고 얘기해요. 야, 너 나한테 경배하면, 만일 경배하면, 만일이라는 게 뭐야? 혹, 혹 이게 앞인지 뒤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경배하면 만일 내가 줄 수도 있어. 이렇게도 할 수 있거든요. 마귀의 말의 표현은 굉장히 교묘합니다. 너 나한테 경배하면 내가 세상을 줄 수도 있는데? 여러분, 이 말의 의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꾸 야, 쉬운 길 가라는 게 쉬운 길. 여러분, 마귀의 길, 사, 사단의 길, 세상의 길은 넓은 대로예요. 좀 쉬워요. 한번 눈 딱 감아라. 뭐예요? 너 정말 참되게 있지 말고 그럼 눈 한번 딱 감고 나한테 절해봐. 야, 한 번만이야, 한 번만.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한 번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귀는 늘 우리에게 나한테 한번 세상에 한번 숙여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불의의 자리를 붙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도 때로는 막 궁하니까 편법과 불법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우리도 모르게 막 세상 사람과 다 똑같이 우리의 삶의 믿음의 자리를 내어 던지고 세상 사람과 똑같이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자리에서 오늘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십 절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 경배해라 그리고 그를 섬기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뭐 이게 예배하다는 뜻이에요. 예배하다는 뜻이에요. 너 하나님만 예배해야 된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너 자꾸 너에게 절한다고 웃기지 마. 난 세상에 절하지 않아. 나는 하나님께만 절해. 하나님께만 예배해. 이 얘기는 무엇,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하나님만이 이 모든 자리에 구원자 되신다는 걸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만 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라는 게 여러분 꼭 뭐 기도만 많이 하라 이게 아니라 상황과 환경에서 자꾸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요셉 부러워하셨잖아요. 요셉이 총리 되는 거 부럽잖아요. 근데 여러분 요셉처럼 왜 불의한 일, 억울한 일에서는 여러분 왜 조용히 하나님만 바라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혹에, 보디발 아내 유혹 속에서 여러분 왜 여러분은 그 유혹에 넘어가십니까? 그 유혹 앞에서 요셉의 말이 뭐였어요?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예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가 참 중요합니다. 왜요? 이 예배, 참된 예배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만 예배하기로 결단했을 때 우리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결단하면 돼요. 예, 예배하기로 나는 모든 자리 예배할 거야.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을 거야. 억울하고 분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을 거고, 분쟁과 시기로 말미암아 어려움이 있는 자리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을 거라고 결단하는 순간 여러분 놀랍게도 여러분 안에 마귀는 떠나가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이기셨어요 이미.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이기었느니라고 얘기하세요. 내가 예배하기로 결단하는 순간 내 안에 세상적인 생각이 떠나가면 여러분 나와서 수종들다. 이 수종들다라는 표현은 배부르다라는 표현, 배부르게 되었다. 금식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천사들이 내려와 그 모든 빈자리를 채워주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여전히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지지 말고 편안한 길로 가래요. 정직한 길 가지 말고 한번 눈 딱 감고 불의를 행하래요. 여러분 그 시험에 넘어가지 않아야 돼요. 결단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하나님만 예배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얘기해, 나 이제 십자가 지고 죽어야 된다. 그러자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변하여 이르되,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는 게 꾸짖다는 거예요. 지금 제자가 예, 예수님을 꾸짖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그리 마옵소서. 지금 제자가 스승에게 꾸짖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뭐하는 거야 지금? 여기 로마를 전복시키고 말이야. 황제가 돼야지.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여러분 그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베드로가 요 고백 전에 어떤 고백한지 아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을 통해서 어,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칭찬을 받아요. 너를 반석 위에 너를 반석, 너를 반석 그 고백으로 교회를 세울 것이다라고 칭찬을 받아요. 그런데 바로 이어서 십자가는 안 됩니다 라고 했다가 사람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늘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보다는 편안한 길 갈 수가 있어요. 시험을 당할 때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사단이 예수님에게 하는 표현이 뭐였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러분 마귀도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왜 예수님께 이게 시험이 되는 줄 아세요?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볼게요. 여기, 여기 있는 분들에게, 여러분 혹시 여기 십육 층에서 십사 층에 하나님의 자녀이거든 뛰어내리세요.
어, 여러분, 아무도 뭐 당황하지도 않아요. 왜? 이건 나한테 시험거리가 아니에요. 나 못하거든요. 아무에게도 시험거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시험거리라는 건 뭐냐면 갈등이 생겨야죠. 아니, 할 수 없어 우리는. 근데 예수님은 하실 수 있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 안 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것들은 어차피 시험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에게 지금 이 마귀가 하려는 목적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 안에 있는 육체를 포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육신을 포기케 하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육체를 포기하고 그냥 신의 자리에 있으라는 거예요. 인간을 위해서 그 육체를 내어 던지지 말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저 봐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능력을 행한다. 여러분, 오늘 인간의 연약함을 지고 그 육체로 우리의 고난을 담당하셔야 될 메시아로 왔다는 걸 빼버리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당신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육신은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자꾸 하나님에게 이 성육신의 자리를 빼어놓으려고 하는 이 마귀의 사단은 결국 하나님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자녀지, 너 하나님의 자녀잖아 하면서 우리를 자꾸 흔들어 놓는 이 말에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됩니까? 오늘 계속해서 또 반복된 단어가 뭐예요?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이게 뭐예요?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늘, 신의 능력이 아니라 뭘로 이겨냅니까? 말씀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충분히 이걸 다 해낼 수 있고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 왜 말씀으로 이겨내신 줄 아세요? 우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그 예수 성자의 능력으로 이루신다면 우리는 못하잖아요. 근데 여전히 말씀으로 이겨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말씀으로 이 사단의 시험을 이겨내는 것처럼 여러분, 그 예수님을 따른 우리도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겨낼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일 절에 마귀는 떠나갑니다. 이 떠나다는 표현은요, 멀리 갔다는 표현이 아니에요. 잠시 떠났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잠시 떠났더라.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마귀는 이 뒤에도 계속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거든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시험이 떠나가요. 끝난 것 같죠? 안 끝나요, 여러분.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에게 완전한 시험의 종결입니까? 없어요, 여러분. 죽는 날까지 계속 시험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어 예전에 어떤 드라마를 하나 봤습니다. 저희 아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드라마여서 어 그 한번, 왜냐면 저희가 예전에 미국의 졸업식을 하러 이제 가 있을 때 아내와 함께 여기 이것 때문에 캐나다의 이곳을 찾아까지 갔어요. 도깨비라고 한 드라마인데 거기를 한번 이제 가서 봤는데 그 도깨비 장면 중에 저는 굉장히 인상, 인상에 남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사람이 뭐 죽으면 이렇게 만나요. 만나면 어, 뭐 옛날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불우한 상황을 겪던 한 사람이 이 도깨비 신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신에게 어, 신이 그에게 샌드위치를 주면서 먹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길을 인도해줘요. 그 이후 그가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시험을 볼 때 이 도깨비가 알려줘요. 몇 번은 몇 번이야. 꼭 이걸 써야 돼. 그런데 답을 적지 않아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왜 그때 답 알려줬는데 그 답 안 적었어? 라고 얘기했더니 자신이 모르는 그 답을 어떻게 적냐고 얘기해요. 아, 그 문제를 틀리는 대신에 저는 더 성실하게 그 시간을 견뎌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이게 아, 너 정말 잘 살았다. 그렇게 성실하게 살면서 남을 도우며 사는 삶, 그게 어떻게 가능했니? 라고 물어봐요. 야, 너 내가 답을 알려줬는데 되게 쉬운 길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요? 내가 당신을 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뭐예요? 신이 있다는 걸 알고 말았어요, 내가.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시험이 있고 쉬운 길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그 길을 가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가 있다는 걸 알아버렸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으나 부활하셨다는 걸 알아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힘들지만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시험의 자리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저는 요즘에 이 일을 경험해요. 어제 사역반, 저희 사역반 모임을 하는데 이분들이 이 년 동안을 하, 뭐 힘들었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 처음 작년 제자반 하면서 막 이분들을 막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하게 와서 막 이게 개척교회니까 뭐 오랫동안 아는 사람들도 아니고 여기저기 있다가 갑자기 와가서 급조된 제자반이 작년에 시작했어요. 열세 명이 시작했는데 막 뒤죽박죽 막 서로 자리도 처음에는 자리도 서로 앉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한 몇 달 동안 제가 자리도 다 지정해 줬어요. 안 싸울 수 있게, 또 친한 사람만 안 앉게. 몇 달 동안을 계속 그렇게 이 년이 됐습니다. 추석을 끝나고 나서 설에 어떤 은혜가 있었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에게 그동안 너무 어려움을 많이 당했었는데, 그런데 제자 훈련하면서 참고 인내하며 기도하며 어머니를 대했는데 더 십자가의 길을 갔는데 갑자기 올해 추석에는 어머니가 갑자기 전화가 왔대요. 올해는 내가 니네 집으로 안 간다. 니네 와라. 예? 와. 너 올 때 이번에 아무것도 가져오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 네? 갔는데요, 시어머니가 한 끼도 이 며느리에게 차리라 하지 않고 설거지도 못하겠대요. 그러면서 그동안 내가 아들 아들 했는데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너 고생 많았다. 야, 너랑 이건 너 아이들을 위해 차려주는 식탁이야. 이번 추석에는 있잖아, 너 마음껏 누려. 이 집사님이요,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이제 시어머니에 대해 이만큼 미움이 있었는데 이제 이만큼으로 줄었다고, 이만큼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 아직은 있더라, 조금은. 이만큼으로 줄었대요.
그리고 한 집사님이요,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참 감사했던 게 추석이 돼서 이제 어디 가야 되는데 자녀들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안 가잖아요, 애들이. 근데 남편이 갑자기, 남편 집사님이 아 그래도 데려가야지 라고 하더래요. 어떻게 해서 내가 얘기해볼게. 그때부터 긴장하는 거예요. 왜? 이 남편은 아이들 앞에 굉장히 무서운 아빠거든요. 화를 내면 엄청 무섭거든요. 아이들하고 그렇게 해서 골이 깊어졌는데 갑자기 남편이 들어가더래요. 조마조마조마 하는데 갑자기 조용히 있다가 조용히 나오더래요. 그래서 어 가기로 했어. 뭐 어떻게? 사실 조용히 이야기한 것만 해도 자기는 기적인데 그 딸에게 분명히 딸은 나한테는 안 간다 그랬는데 아빠한테 간다 그랬다는 거여서 야, 너 왜 아빠하고 가기로 했어? 아니 아빠가 화도 안 내고 얘기하니까 더 무서워. <laughs> 화를 안 내고 얘기하니까 더 무서워서 어 그냥 간다 그랬어 엄마. <laughs> 아빠 화를 안 내고 얘기, 남편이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막 펑펑 흘리시는 거예요. 우리 한 분은요, 남, 동생이 이 추석 때 이제 둘 다 결혼 안 해서, 근데 동생이 대인기피증에 우울증이 심해요. 집 밖을 나가지 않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번 추석 때 우리 어디 좀 갈까? 안 갈까? 안 갈까 하다 나갔는데 갑자기 동생이 누나 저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어줄게. 동생이 찍어준 사진에 너무나도 감동이 된 거예요. 여러분 왜 가능한 줄 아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말씀으로 이 년을 살았고 말씀에 나를 기댔고 사실 내 힘으로 하려고 했으면 다 깨질 수밖에 없는 관계였지만 말씀을 붙들고 살았더니 내가 변하니까, 말씀으로 내가 변하니까 가정이 바뀌고 내 주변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에게 여전히 시험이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기억하세요. 말씀을 붙들면 이 말씀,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가는 삶을 위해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겨내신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내가 당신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걸 알기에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이제 하반기 백 일도 안 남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초조해하지 마시고 인간의 힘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하지 마시고 말씀으로 이겨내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